분데스리가 김민재 출격대기 tvN SPORTS. 바로 랜던 퀴뇨네스 선수입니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최근 가장 최근의 터프 시리즈죠. 어, 터프 삼십일 출신인데 어, 토너먼트 일 회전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나스랏 하크파라스트의 원래 상대였던 샘, 샘 패터슨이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대체 선수로 유에프씨와 계약에 성공한 랜던 퀴뇨네즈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대체 선수로 들어오는 것도 엄청난 기회거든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사실 이 선수가 지금 준비 기간이 이 주밖에 어, 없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풀 캠프를 하지 못한 상황이긴 하지만 어, 말씀해주신 대로 어, 티유에프에서 탈락을 하자마자 바로 유에프씨에 들어갔다. 이거는 아무리 준비 기간이 짧다고 해도 거절할 수 있는 오퍼가 아니죠, 사실.
아, 맞습니다. 켈빈 게스텔럼이 아닙니다. 바로 아, UFC 열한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나스랏 하크파라스트 선수입니다.
네. 네, 격투기 팬들한테는 이제 어, 켈빈 게스텔럼 닮은 꼴로 너무나도 잘 알려, 알려져 있죠.
음.
두 선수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같이 뭐 같이 셀카를 찍은 걸 또 에스엔에스에 어, 올리기도 했고요.
음. 자, 국적은 좀 모로코로 나오는데 그전에는 이제 아프가니스탄 국기를 내걸고 경기를 또 치르기도 했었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모로코에서 어, 지진이 또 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언급을 하면서 어, 약간 지난번 할로웨이처럼 예, 좀 어, 국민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희망이 될 만한 경기를 치르고 싶다고 말을 했었는데 어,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cardio가 굉장히 뛰어난 걸로 유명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삼 라운드 내내 높은 페이스의 경기 운영이 가능한 무서운 선수인 만큼 오늘도 좀 장기적으로 경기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UFC 이백구십삼 undercard 첫 번째 매치, 미국의 랜던 퀴뇨네스 칠 승 일 무 일 패 스물일곱 살, 신장 백칠십오 점 이 센티미터, 리치는 백팔십 센티미터고요. 나스랏 하크파라스트 스물여덟 살 구십오 년생입니다. 자, UFC 전적 육 승 사 패, 최근 이 연패 이후에 존 막데시, 오늘 대회에 또 출전하는 막데시 선수에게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네, 그리고 하크파라스트가 원래는 이제 어우, 자 지금 예, 퀴뇨네즈 카프 킥 좋았죠.
오, 이번엔 커버링 위쪽으로 다시 펀치 공격이었습니다. 자, 바디를 노렸었고요. 다시 커버링 위쪽. 아, 바디와 카프 킥 계속 킥을 넣어주고 있는 퀴뇨네스입니다.
그래도 지금 퀴뇨네즈의 카프 킥이 꽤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경기 중후반까지 계속 누적이 된다면은 하크파라스트 분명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 어, 다시 한번 바디 쪽.
어, 지금 좋아요.
자, 그래도 퀴뇨네스가 뭐 조급해하기보다는 본인이 준비한 거 차근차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특히 저 어, 아까 언급해주신 카프 킥이 많이 맞고 있는데 어, 하크파라스트의 앞다리에 좀 데미지가 있는 게 슬슬 티가 나기 시작했어요.
음.
자세도 좀 무너지고 있죠.
아, 다시 카프 킥.
어, 네, 카프 킥 많이 들어가요.
네, 하크파라스트도 연타 싸움을 막 걸어주는 건 또 아니거든요.
음. 자, 지금 하크파라스트 지금 보시면 스텝 파이브 때 약간 오른발 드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음.
어, 카프 킥에 대한 데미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아, 바디!
어우.
좋은 카프 킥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안면을 또 안 내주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퀴뇨네스도 맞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타격에서 비교를 하자면은 퀴뇨네즈는 지금 카프 킥의 어, 유효타가 많고요.
음.
하지만 이게 안면 펀치, 지금 수치로도 나오지만 안면 펀치에서는 하크파라스트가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에도 카프 킥 또 맞았습니다.
어, 자, 있어요, 있어요. 야. 네. 자, 지금은 이제 하크파라스트가 레그 킥에 카프 킥 데미지를 느끼고 지금 takedown이 들어간 과정이었습니다.
아, 클린치 상황에서도 카프 킥을 시도했었던 퀴뇨네스거든요.
네.
상대 약세를 좀 본 거죠.
어, 엘보까지.
네.
자, 케이지에 몰린 상태에서 난타전입니다.
확실히 지금 상황, 상황도 보면은 중근거리에서 이런 연타 싸움에서 확실히 하크파라스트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고 있어요.
음. 자, 어, 다시 한번.
어우, 다시 카프 킥. 자, 지금 카프 킥 데미지 있습니다, 하크파라스트.
자, 저렇게 다리에 데미지가 쌓이면 케이지 몰아놓기 너무 편해지죠.
음, 네. 하크파라스트입니다. 레그 킥 지금 적중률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하크파라스트의 코너 측에서도 거리 싸움을 좀 조심해라 하고 얘기를 했던 게 거리가 벌려진 상태에서 카프 킥이 나오니까 그걸 조심하라는 얘기였거든요.
음.
방금 이런 장면이었죠.
네, 퀴뇨네스는 가드 바짝 올려주고 어, 이번에 카운터 오히려 맞았습니다. 하크파라스트. Knee kick! 자, 손 주고 바디 쪽에 펀치 노려봤었던 하크파라스트.
하크파라스트가 킥거리를 안 주기 위해서 저렇게 압박을 계속 넣는 거는 좋은 선택입니다.
음, 어, 이번에 오른손 들어갔죠.
그렇죠.
왼손 레프트까지 하크파라스트의 공격입니다.
어, 무리하지 않아요.
하크파라스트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전진 압박을 넣으면서 경기를 끈적하게 만들고 펀치 연타 싸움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음, 상대 킥을 못 나오게끔 해줘야 되죠.
예, 근데 방금 또 퀴뇨네스가 미들 킥을 제대로 꽂아주면서 예, 또 흐름을 한번 끊어냈죠.
오, 레프트!
오!
왼손 들어갔어요.
자, 뒤쪽으로 밀려나는 퀴뇨네스. 자, 하크파라스트 근데 급하지 않습니다. 자, 어퍼 왼손.
자, 많이 들어가죠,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자, 그록이 왔습니다, 드디어.
자, 흐름을 잡나요, 하크파라스트? 자, 그리고 퀴뇨네스는 이 위기를 버텨내야 됩니다.
자, 퀴뇨네스 맞불 놓쳐.
자, knee kick 좋았죠, 방금은.
네, 아직 이 라운드 시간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어우, 자, 경기 이제 뜨거워지기 시작하는데요.
Body kick.
어, 어쨌든 간에 하크파라스가 경기를 좀 더 끈적하게 만들어 가면서 어, 좀 더 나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어, 이번에 왼손 카운터 좋았죠.
어우.
Body kick.
아, 저거 말씀드린 건데, 예, 많이 맞아서 좋을 거 없어요.
어우, 다시.
Calf kick 맞고 바로 스탠스 바꿔줬고요. 레프트. 다시 왼손.
근데 하크파라스가 베테랑은 베테랑이네요.
어, 왼손.
어, 다시 연속.
자, 하크파라스트가 원하는 거리입니다.
예, 지금 또 바디 두들겨주다가 어, 페인트 주고 안면을 노리는 게 확실히 저런 부분에서 경험치가 좀 티가 나네요.
음. 어, 레프트.
오우!
아, 거기가 휘청였던 펀치였는데요.
자, 역시나 뭐 이래서 좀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음.
만약에 하크파라스가 경험이 풍부하지 않은 선수라면은 그 카프 킥 데미지 때, 어우, 자, 지금도 오른쪽 좋았죠.
자, 뒷손까지 안면 허용했고요. 두 번째 라운드까지 마무리됐습니다. 오!
오!
큰 펀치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버텨내고 있는 랜던 퀴뇨네스.
아, 역시 이게 판정을 많이 가, 하크파라스가 판정을 많이 가본 선수답게 경기 운영에 있어서는 퀴뇨네즈보다 이제 한 수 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이번에도 자, 어퍼까지.
어, 쇼펀치.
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하크파라스트입니다.
지금 많이 지쳤기 때문에 바디 공격을 또 의식을 할 수밖에 없고 바디를 블럭하려고 가드가 내려가면 또 안면이 들어옵니다.
음, 네.
퀴뇨네스가 그 심리전에 완전히 말리고 있죠 지금.
아, 안면의 유효타 구십일인데, 야, 오늘 킥은 안 가져왔어요, 집에서 하크파라스트는.
음.
네. 자, 왜냐면 하크파라스트가 이제 킥을 쓰기 시작하면 거, 그 거리 역시 퀴뇨네스 킥을 쓸 수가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거리에서 킥을 같이 섞기보다는 저런 식으로 어, 복싱 싸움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는 거죠.
네. 아예 한 번도 안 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긴 한데, 자, 여전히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하크파라스트입니다.
네, 퀴뇨네스.
야, 역시 운영 능력이 오!
오! 오, 엘보 좋았어요.
자, 변칙적인 엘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유효타가 비슷할 때 중요한 점이 누가 좀 더 경기를 주도적으로 어, 지금 잘
오.
아, 근데 바로 회복을 하는 랜던 퀴뇨네스.
어, 좋았어요, takedown. 그러니까 두 선수가 유효타가 비슷하다. 이때는 중요한 게 누가 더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느냐가 이제 판정에서 중요하거든요.
음,
그런 점을 봤을 때 일단 하크파라스트가 우위긴 한데 좀 더 지켜봐, 지켜는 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takedown 시도 하크파라스트. 퀴뇨네스의 왼손 overhand였습니다. One one two.
아, 근데 진짜 하크파라스트 공격의 볼륨과 체력 대단합니다.
아, 진짜 뭐 무슨 샌드백을 치듯이 끊임없이 펀치를 내고 있는 하크파라스트입니다.
<laughs> 사실 삼 라운드 후반에 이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또 들어갑니다. 하크파라스트 경기 종료됩니다.
All three judges score this contest thirty twenty-seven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Nasrat Haqparast.
삼십 대 이십칠 만장일치입니다. 유에프씨 일곱 번째 승리를 가져가는 나스랏 하크파라스트입니다.
역시나 뭐 calf kick 때문에 데미지를 입힌 걸 제외하면은 전체적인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갔던 건 하크파라스트였으니까요.
맞습니다.
I'm here with Nasrat Haqparast. Buddy, I know that you're fighting with a heavy heart. six point eight earthquake today in Morocco. two thousand people died. I know you carried that with you into the octagon. How much was that motivation for you to have this type of performance?
네, 또 지진 이야기를 하고 지금 사상자가 이천 명이 넘어서 마음이 무거울 텐데, 예, 경기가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물어봤습니다.
Man, Morocco's my new like second home. They welcome me as a Moroccan kid, you know. And when I read the news today, it really threw me off. This fight I dedicate to all the Moroccan victims, to the earthquake in Morocco, and of course, my home country, Afghanistan. We are suffering since forty years.
예, 두 번째 고향인 모로코에 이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예, 그, 어, 피해자들에게 또, 어, 응원 메시지를 보냈고, 그럼과 동시에 본인의 출생지인 아프가니스탄에 대해도 예, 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We are brotherhood, a big brotherhood. Also, a big thank you to our beloved Majesty, Mohammed the Sixth, Amir al-Mu'minin. Thank you for your big support. Allah Barik Pharmacy, thank you for everything.
Nasrat, let's take a look at your work, man. This was an absolute war. Is that what you expected tonight in the octagon? Your pace and pressure was next level, but he did have you hurt with the leg kicks very early.
Yeah, man, to be honest, I had one year break, like one year, no fights.
여러분, 이번 경기가 굉장히 거칠었고 leg kick damage도 좀 있었는데 혹시 이 부분 예상했냐고 코미어가 질문을 했고요.
I had five surgeries within ten months. I took my time to get healthy. I trained properly with the new jiu-jitsu coach, Felipe Ferrao. I have my brother, Hijrat Haqparast, Firas Zahabi in my corner. And man, I love the violence. I'm back with violence. This is what my style is. And I, I hope I made the U F C proud with this performance.
어, 수술을 치러서 지금 한, 어, 십 개월 정도 휴식 시간이 있었는데 그다음에 이제 좋은 코치들과 함께, 어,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실력을 다시 끌어올렸다고 하고요.
That was an absolute war. Congratulations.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Nasrat Haqparast.
그리고 본인은 이런 폭력적인 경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겠다고 또 포부를 밝혔습니다.
음.